굉장히 집착하다시피 <laughs> 안약에 그렇게 집착하는지 저는 좀 이해가 좀 안 돼요. 그게 과도하게 너무 집착하고 있어.
음,
안과 의사들이 안약에. 약 자체가 넣기는 편하지만은 약을 장기간 쓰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약하고 수술은 상호 보완하는 거지, 약이 안 되면은 수술이 하는 개념은 지금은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네네. 파란이들, 안녕.
안녕. 예, 눈알 박사, 박 박사입니다. 네.
네. 어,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원장님?
네, 잘 보냈어요.
아, 이번 연휴 굉장히 길었잖아요.
음, 길었죠.
어떻게 보내셨나요?
그냥 똑같죠. 집에서 밥 먹고, 네, 운동하고, 책 보고, 네, 똑같이 뭐 이렇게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
어, 운동을 하셔서 지금.
네? 음, 숨쉬기 한다.
<laughs> 아, 그러시구나.
네.
원장님, 이렇게 추석하면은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음. 추석하면? 추석하면은 송편인가?
역시 먹을 걸 먼저 항상 생각을 하시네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어, 전 보름달이 생각이 나던데요.
아, 보름달도 있지. 음, 음,
네네네. 저는 원장님, 어, 추석하면은 보름달이 생각이 나면서 시신경 유두가 생각이 나던데.
음. 전혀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전혀 다른데?
<laughs> 아, 그러세요? 요즘에도 저희 병원 환자분들이 녹내장 진단 또는 의증이라는 소견을 가지고 오시는 내원하시는 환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타안과는 수술을 권유하지 않는데 여기는 어떻게 수술이 되냐 라고 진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음, 음. 어떻게 수술이 되냐?
네, 자기 본인은 본인은 한국에서 이렇게 진료를 보시고 다른 병원에서 진료 이렇게 안과에서 진료 보셨을 때 수술하지 말고 평생 안약만 넣어라 라고 말씀을 들으셨대요.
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laughs> 네, 네,
그런데 저희 병원에서는 수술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수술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요? 음,
그리고 수술을 하신 분들이 다 말씀을 하시는 게 안약을 끊고 나셔서 왜 진작에 수술을 하라고 말을 안 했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왜 똑같이 녹내장을 전공하셨는데 어떤 분들은 수술을 권유를 하고 어떤 분들은 수술을 권유하지 않으시는 건가요?
음, 그래.
이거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
어, 저는 그게 되게, 그게 더 이상해요. 왜 그렇게 그 굉장히 집착하다시피 <laughs> 안약에 그렇게 집착하는지 저는 좀 이해가 좀 안 돼요. 그게 과도하게 너무 집착하고 있어.
음,
안과 의사들이 안약에. 약 자체가 넣기는 편하지만은 약을 장기간 쓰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에서는 우리가 이제 약물을 많이 가짓수가 늘어난다든지, 그리고 약 때문에 이제 많이 너무 일상생활 지장을 많은 분들에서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수술을 권하고 있어요. 미세 침습 녹내장 수술. 뭐 제니라든지 trabeculectomy라든지 그런 수술법에 대해서 많이 광고도 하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좀 이상한 거죠.
음,
제가 봤을 때는 선택적으로 너무 약, 약에 치중돼 있고, 수술이 그거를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약하고 수술은 상호 보완하는 거지, 약이 안 되면은 수술이 하는 개념은 지금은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수술하는 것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수술이 오히려 약 쓰는 것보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저기 환자분의 일상생활에서는 훨씬 더 좋으세요. 왜냐면은, 음,
음, 맞습니다.
음,
저 병원에서 수술하신 고객분들이 제일 만족하시는 게 약에서 해방됐다.
음,
어, 녹내장 안약에서 나 드디어 해방됐다. 네.
네, 예,
그리고 약물 부작용이 빠지시면서 실제로 눈이 거의 이렇게 감기는 듯한 분들이 많았는데 성형외과 예약하셨다가 취소하신 분들도 꽤 많이 있으세요.
음, 음,
약물 부작용 빠지시면서 눈 다시 이렇게 편안하게 뜨실 수 있고 눈이 이렇게 커지시고 주변에서 어, 성형했냐고도 많이 물어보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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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녹내장 수술 하나 했을 뿐인데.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것은 저한테는 이제 요새는 거의 그 말기 녹내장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대부분 약을 쓰다가 너무 약 넣기 힘드니까 약을 안 넣고 나서 녹내장이 많이 신경이 망가져 버리고, 응?
네. 네.
아니면은 너무 약 넣는 게 너무 힘드니까 아예 약을 안 넣는 그런 분들이 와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우리가 아, 왜 당신 약을 안 넣습니까?
네.
그렇게 그 뭐니 말하기보다도 약을 넣는다는 것은 의사인 우리가 생각해봐도 너무 어려운 거거든요.
네.
그 환자를 이해한다면, 음, 그럴 경우 약에서 해방시켜주기 위해서, 아니면 약을 죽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수술법을 같이 하는 게 저는 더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어, 네.
실제적으로 더 효과가 있고요.
네.
음.
저희 오늘 진료 보신 환자분들 중에 진짜 완, 완전 거의 실명 단계 가셨던 분 있으셨잖아요.
음. 아, 네.
네. 그분의 차트거든요.
음.
원래는 시야가 요거를 좀 설명해 주세요.
이게 이제 이분이 오른쪽 눈 수술, 양쪽 다 녹내장이 말기라서 수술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이천이십이 년이죠. 재작년 십일월 십일일 달 와셔서 시신경이 시야검사를 했는데 이렇게 망가져 있었는데, 수술을 하고 나서는 지금은 이렇게 딱 봐도 시야가 많이 깨끗해지셨어요.
네.
지금 이제 안압이 한 여덟 정도 돼서, 일곱, 여덟 정도 돼서 안압약을 끊고 있는 상태고, 수술하고 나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날 찍었던 시야검사고, 이거는 제일 마지막으로 어제 내원하셨을 때, 어, 찍었던 시야검사인데, 예.
음,
이 제일 처음이랑 비교했을 때는 너무나 깨끗해서, 그리고 안압이 충분히 떨어져 있어서 약을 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분 굉장히 해피하시고, 벌써 저기 약을 쓰시는 분들하고 수술해서 안압이 충분히 떨어져서 약을 끊으시는 분들은 들어올 때 얼굴 표정 자체가 달라요.
맞아요.
음.
진짜 삶의 질 자체가 달라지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분은 왼쪽도 이렇게 심했었거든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왼쪽도 시야가 많이 이렇게 주변부 쪽이 밝아지고, 어, 제일 마지막 쪽에 왔을 때도 제일 처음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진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까만색 부분이 많이 사라지면은 좋아지셨다는 증거죠.
그래서 음, 음, 그렇죠. 시야가 밝아졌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저 왼쪽도 안압 한 칠, 팔 정도 돼서 지금 이제 약을 끊고 있는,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고, 시야도 많이 좋아지고, 시신경도 우리가 이제 죽을랑 말랑 했던 게 영상학적 검사에서도 그게 많이 이제 살아나는 그런, 녹내장으로는 완치는 안 돼요. 이미 죽은 거는 살릴 수는 없는데, 이렇게 죽었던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죽을랑 말랑 했던 거요. 네.
약물을 할 수 없이 없는 경우에 이렇게 안압을 충분히 떨어뜨려주면 효과가 확실히 좋아요. 네. 그리고 제가 제일 그런 게 뭐냐면은, 우리가 녹내장 약을 장기간 쓰게 되면은 우리가 결막이라고 그게 변성이 와버려요. 결막은 녹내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특히 녹내장 수술을 고려할 때는 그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방수가 나가는 저장고를 만드는데, 약을 장기간 써버리면은 그 부분이 변해버려요.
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수술을 해도 그 부분이 망가져 버리기 때문에, 이미 손상이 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술이 또 망가질 가능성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건강하게 유지시켜 주는데, 왜 우리나라 의사들은 그렇게 안약에 집착을 하는지, 치매는 말기, 거의 터널 비전이라고 하죠. 거의 이제 뭐 이렇게 굴다리 같은 데 들어가면은 그 부분만 보이는 그런 시력이 됐는데도 약을 집착을 하세요. 그래서 어 정말 안타깝다.
맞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 환자분도 마지막에 진짜 대형병원 이렇게 대학병원 이렇게 다니시다가 저희 병원 오셔가지고 지금 너무 만족하세요.
음. 음.
원장님께 항상 구십 도로 인사하시고 가족분들도 너무 감사해하고 계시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지금 녹내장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약 넣으시면서 약 부작용에 시달리지 마시고 저희 병원에 오셔가지고 저희 병원이 어, 눈속 이런 씨티 장비만 네 대가 있는 병원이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정확하게 검진을 받으시고 지금 현재의 상태에 따라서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플랜으로 치료 받으시면은 분명히 이 환자분처럼 좋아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수술이 옛날이랑 다르게 많이 안전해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부작용이 뭐 옛날처럼 막 그렇게 실명하고 그런 부작용 안 일어납니다. 네.
네.
물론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의사가 그만큼 실력이 있어야 가장 전제라고 했지만은, 일단은 수술을 결정하시는 것도 안압이 약 쓰기 힘들다, 그럴 경우에는 그렇게 계속 집착하지 마시고 수술에 도움을 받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녹내장도 그러고 백내장도 그러고 자꾸 이게 기술이라는 게, 그리고 이게 의학적이라는 게 계속 발달하거든요. 옛날의 지식으로는 그거를 계속 써먹을 수가 없어요. 예? 옛날의 지식으로는 지금 거를 그렇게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따라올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예, 따라갈 수가 없고 잘못된 그 치료나 지, 그런 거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더 그런 분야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네.
환자분들도 예, 너무 안약에만 집착하지 마세요. 아, 저도 그러지만은 어, 이거는 안약을, 저도 그런 과정을 겪었거든요. 안약에만 집착하는 과정을 겪었었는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책을 보다 보니까 저는 이제까지 안압을, 안약을 못 넣는 게, 안압약을 못 넣는 게 환자가 뭐 이렇게 잘못돼서 나태해서 게을러서 못 넣었다 그런 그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책을 봤더니 그 우리나라 의료 선진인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약을 넣는 분들이 거의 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이렇게, 그렇게 약을 못 넣어요, 이게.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제가 이제 이해를 하고서, 아, 이거는 사람이면은 이건 너무 힘든 거다. 예, 너무 힘든 문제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러면서 그런 방향을 이제 틀은 게 이제 뭐 미세 침습 녹내장 수술이라든지 그런 수술법을 한 거죠. 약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네. 네.
환자를, 환자 이전에 사람을 이해한다면은 수술하고 약법, 그 암, 약물 치료는 오십 대 오십으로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는 스마트폰 시대잖아요. 폴더폰에 집착하시는 분들도 지금 스마트폰으로 다 이렇게 적응하셔가지고 쓰는 것처럼 안과 수술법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예전 방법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또 그쪽이 너무 맞다고도 생각하지 마시고 이미 이제 세상은 변했고 더 좋은 수술법이 나와 있으니까 이쪽으로도 한번 본인을 위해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주 적절한 비율을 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시-, 남들은 다 스마트폰 보고 있는데 혼자 폴더폰 보고 있으면은 당연히 그 뭐지 잘 안 보이고 불편을 하죠.
<laughs> 네.
네.
음.
그리고 이 질문 많이 하는데 녹내장 수술했다고 녹내장이 완치되는 게 아닙니다.
네. 네. 네.
녹내장은 완치를 시키려면은 죽은 시신경을 다시 재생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 현존하는 기술은 그런 기술이 없기 때문에 수술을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 약물 전하 안압을 충분히 떨어뜨려서 녹내장이 이제 진행하는 걸 억제하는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도 관리도 또 중요하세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병원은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오셔가지고 시신경의 상태를 꼭 확인하시는 거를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원장님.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녹내장 수술을 한 번밖에 못 하냐 그러는데 그렇지 않고요.
네.
그 녹내장이라는 게 이제 만성적인 질환이기 때문에 제일 뭐 이런 만성적인 질환, 특히 이제 녹내장은 이제 시력, 실명시키는 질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여생을 지내는 동안 그 실명되지 않고 그렇게 이제 가시는 거를 그러니까 목표로 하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게, 네.
표현이 좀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수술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수술할 수가 있어요.
네.
대신 이제 전문가한테 수술을 받아야지 그 수술한 부분을 아무거나 막 망가뜨리면 안 되거든요.
네.
딱 정해진 부분만을 해야지 우리가 녹내장 수술을 우리가 최대한 할 수가 있어요.
네.
예.
네. 녹내장 수술은 여러분 한 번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두 번, 세 번, 여러 번 하실 수 있습니다. 단, 이제 환자분의 상태가 원장님 보셨을 때 수술하시기에 적합한 상태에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으셨을 때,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 오셔가지고 일단은 현재의 눈 상태를 직접 확인을 해보세요. 그래서 원장님, 오늘은 여기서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래요.
네.
약물에 집착하지 마시고 오십 대 오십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